네네. 자, 요거 해드리고, 맞아요. 자, 이제 해드릴 거고, 자, 오늘은, 네네, 공지를 먼저 드린 것처럼, 네네. 자, 카드가 무배로 갑니다. 아까 카드가 카드장을 드려요. 그래서 카드는, 네네, 그냥, 없이, 카드 수수료 없이 무배로 나가요. 그리고, 네, RS님 안녕하세요. 택배도 백화점에서 따로 나가요.
뭐 하나 더 말씀드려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네네.
응.
이제, 네. 자, 요거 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명자님. 여기도 좀 보여달래요.
아, 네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아,
됐다. 이제 좀 보이죠?
요게 지금 카멜하고 블랙. 지금 울 소재고 요렇게 보시면 딥밴딩이에요. 근데 딥밴딩 라인이 굉장히 편하고 라인 자체는 그냥 일자피 핀턱 one tuck으로.
RS님 안녕하세요. 네. 사이즈는 5566이 있어요.
5, 6.
5566이 있고. 자, 원래는 24만 9천인데, 네네. 기모는 아니에요, 엘사님.
약기모, 안주기모, 약기모.
약기모, 약기모. 네, 울이에요.
네, 울 소재 혼방이에요.
울혼방. 네, 울혼방이고요. 자, 약기모고 겨울 겁니다.
겨울 상품.
자, 그리고 원래는 24만 9천이었는데 74,700이에요.
완전 베스트.
네, 우선 베이지는 카멜은 5가 2장, 74,700 틀가루 갑니다. 5가 2장, 66이 2장이 있습니다. 네네. 핀턱 와이드로 되어 있고 핏이 이렇게 예쁘게 떨어져요. 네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ne tuck으로 되어 있어요. one tuck으로. 네, 주크입니다. 슈가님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백밴딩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니콜님. 네네. 자, 얘가 블랙하고 카멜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특으로 갑니다. 7만, 오늘 검정색 코트 있어. 자, 연희찬이님, 여기 검정색 코트 입고 있어. 오늘 엄청 많아.
저희 코트 많아요.
안녕하세요.
네네.
이제 시작했어요, 이서님. 네. 자, 이렇게 먼저 해드릴게요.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자, 우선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감사해요. 자, 그 다음 거 좀 봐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이서님. 자, 그리고 검은색 코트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종류는 많아요.
아, 우선 요거.
여기 먼저 보실 것도 검정 코트 많이.
자, 네네네. 자, 우선, 자, 요거 지금 주크입니다. 주크. 원래는 24만 9천인데, 자, 74,700. 자, 요거 베이지가 5하고 66이 있어요. 자, 그리고 블랙 컬러 one tuck이고요. 핏이 예쁘죠? 겨울 소재입니다. 겨울 소재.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지금 5하고 66. 자, 이렇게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 거 먼저 갈게요. 주크였습니다. 주크. 그리고 자, 우선